예, 안녕하세요. 저는 콧구멍 소세지를 닮은 김은하입니다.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이야기는요, 바로 내 인생에서 나에게 반드시 꼭 해줘야 될 세 가지 문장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가끔씩 이렇게 느끼실 때 없으세요? 나 정말 세상에 나 혼자인 것 같아. 아, 나 정말 너무 고독하다. 왜 이렇게 힘드냐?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이렇게 느끼신 적 있으시죠? 저는요, 제가 외롭다는 사실을 이십 대가 넘어서야 알았어요. 그걸 깨달았던 계기가요, 어떤 책을 통해서도 아니었고 사람을 통해서도 아니었습니다. 한 영화를 통해서였어요. 바로 이 영화요. 내 머릿속의 지우개. 이거 아시나요? 정우성이 어릴 때 버림을 받죠. 버림을 받고 이제 엄마를 증오하고 미움에 이제 사무쳐서 살아갑니다. 근데 어느 날 엄마가 감옥에 들어가서 전화를 해요. 나에게 돈을 달라고. 나 사기죄로 들어왔으니까 나에게 돈을 줘서 좀 나 빼내달라고. 근데 정우성이 그러나요? 난 나, 당신 같은 사람 몰라. 난 엄마 없어. 라고 얘기하고 말죠. 그때 손예진이 이 대사를 해요. 용서는 미움에게 방 한 칸만 내어주면 되는 거래. 우리 할아버지가 그랬어. 좋은 목수는 자기 마음의 집을 잘 짓는 사람이래. 사람에게는 각자의 집이 있는데 마음속에 당신은 당신이 주인으로 있어야 될 그 방 안에 당신은 없고 당신이 미워하는 엄마만 가득하게 넣어두고 당신은 저 문 밖에서 울면서 떨고 있잖아. 이렇게 말을 해요. 저 그때 참 놀랬어요. 많이. 그리고 깨달았어요. 아, 내 인생에 내가 없구나. 내 가슴 속에 내가 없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픈 거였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어요. 미안하다. 정말로 미안하다, 내가. 내가 너를 돌보지 않았구나. 내가 너를 외롭게 했다. 그리고 고맙다. 이렇게 험한 세상에서 네가 죽지 않고 살아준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누구보다도 너를 사랑하겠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나만큼 너를 사랑할 사람은 이제 앞으로 없어. 정말로 많은 시간 동안 이 작업을 했습니다. 밥 먹다가도 하고요. 책 보다가도 하고요. 걸어갈 때도 하고요. 한 몇 개월 동안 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내 안을 가득 채우고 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 공허함 때문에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나를 사랑해달라고, 나에게 관심을 달라고, 제발. 내 남자친구, 내 친구, 내 부모, 당신들은 날 사랑해야 될 의무가 있지 않느냐. 그들을 괴롭혔어요. 그리고 그것은 나를 괴롭힌 거였겠죠. 점점 더 외로워졌으니까요. 자, 그럼요. 오늘 집으로 돌아가셔서요. 나와 온전히 내 자신만 있는 시간과 공간을 따로 떼어내서 나 자신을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날 자, 가만히 봤더니 나는 지금 여기 없어. 내가 내 중심에 없어. 밖에 있는 것 같아요. 어딘가에 떠돌고 있는 것 같아요. 데려오셔야 돼요. 데려오셔야 내 마음에 넣어둬야, 내 중심에 세워둬야 행복해집니다. 자, 여러분, 저는요, 제가 생각할 때는 내 인생에서 사, 사는 그 날 동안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나와 같이 있는 사람은 오로지 나 자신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런 나 자신과 정말 절친한 친구가 되지 못하고 베스트 프렌드 되지 못하면 정말 죽을 때까지 외롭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을까요?